수능 특강에서 여러분 저 문제 보셨나요? 이 문제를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서 좀 소개해 보려고 그러거든요. 아마 교재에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그림을 이 입체 도형이랑 그 다음에 요쪽 아래쪽 원 두 개를 있죠. 왔다 갔다 하면서 피드백 시키면서 풀어드릴게요. 우선 원을 좀 잘 그릴게요. 지금 그림이 일단 잘 그려져야 전달이 빨리, 빨리 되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요 원 있죠. 자, 신경 써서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원이 보면은 반지름이 두 배 커졌으니까 두 배가 되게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두 배처럼 보입니까? 그래서 교재에 있는 풀이를 보시면 여기가 루트 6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를 P'이라 P'이죠 원래. 그럼 피타고라스 여기가 루트 6이니까 그리고 여기 2니까 여기가 자동 루트 2가 되잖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가 루트 2잖아요. 요 빨간색 길이가 루트 2잖아요. 교재에 있는 풀이를 그대로 제가 옮기는 겁니다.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걸 쭉 연장을 하게 되면은 이쪽 역시 어떻게 됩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죠. 지금 교재에 있는 풀이 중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계산을 단축시킬 수 있는지 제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제를 읽어봐서 알겠지만 요게 12분의 파이를 파이가 180이니까 180을 12로 나누면은 15도라는 거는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이게 45도가 있는데 15도 이쪽 방향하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요런 방향이 있다. 이겁니다. 그 교재풀이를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림을 이렇게 안 그려가지고 이 부분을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할 겁니다, 여러분이. 그러면은 이 빨간색과 45도를 이루는데 여기가 15도니까 총, 그러니까 여기를 뭐 Q1 prime이라고 할까요? 최소일 때를 Q1이라고 했으니까 Q1 prime. 원래 Q1은 그러면 이쪽에 있었잖아요. 그죠? 이쪽에 있고, 이게 왜 최소라는 거는 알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이쪽에 있죠. 이쪽에 있는 게 이 멀잖아요. 최대값이잖아요. 그죠? 이렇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방향을 이렇게 나오는 방향이죠. X축의 방향. 여기에 수직인 방향을 Y 방향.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Z 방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좌표를 구해보면은, 그러니까 바로 이 그림에서 알기 힘들 때 요 그림을 좀 이용하죠. 먼저 P점 같은 경우에는, 자, 요 그림에서 보죠, 그냥. 자, 지금 현재 이게 X축이고 이 방향이 Y축이고, 그럼 X좌표는 이렇게 후퇴했으니까 요 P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Y좌표로 보면은 왼쪽으로 한 칸 갔으니까 마이너스 1이죠. 그리고 높이는 아주 간단해요. 얼마 되죠? 2가 되죠. 그리고 이제 Q1 prime에 이렇게 그려보면, 자, Q1의 좌표를 살펴보면 여기가 60도라는 거를 이제 감안을 해서 이렇게 내려보죠. 그러니까 여기가 60도니까 1대 2대 루트 3인데 여기가 정중앙이라는 거는 알 수 있겠죠. 그죠? 왜냐면 요 두 개를 그냥 이어보시면 되죠. 이게 정삼각형이 되니까. 그러면 X좌표로 봐서는 요게 1대 2대 루트 3이니까 루트 3만큼 앞쪽으로 나왔죠. 그리고 Y좌표를 보면 한 칸 오른쪽으로 갔죠. 그리고 Z좌표는 2입니다. 그러면은 Q2가 한 이쯤에 있어야 되겠죠.
Q2라는 점은 아까 45도에서 15도만큼 갔으니까 여기가 30도가 되겠죠. 그리고 자, 요거 한번 보시죠. 여기가 30도라는 이제 정보로부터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 보조선이 하나 필요하겠다. 보조선을 이렇게 꺾게 되면은 여기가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요 직각삼각형에서 또 이렇게 내리면 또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자, 1대 2가 되고요. 다시 여기 1대 2가 되니까 요 점은 자, 보셔요. 요거를 A라고 했을 때에 여기가 60도니까 여기는 2A가 되겠죠. 그리고 전체 길이, 이 지름의 길이가 4A가 되니까 여기가 3A가 되겠죠. 네. 이런 비례식을 써보면은 그러니까 전체 길이가 4기 때문에 요거 실제 길이도 3이 되고요. 요거 길이가 그래서 1이 되고요. 그러니까 즉 특수삼각비를 쓰면은 요거 있죠. 요 길이가 루트 3이 됩니다. 결국 루트 3, 루트 3, 그리고 y좌표는 3, 그리고 z좌표는 요거 잘못 썼네요. 요거 2가 아니라 요거 4죠. 요거 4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좀 빠른 풀이, 자, 이제 빠른 풀이를 좀 하겠습니다. 자, PQ1, Q2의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이제 외적을 써서 구할 겁니다. 그러니까 PQ1 한번 보죠. PQ1 벡터를 보면 이거 빼는 거죠. 루트 3 더하기 1, 그죠? 그리고 Y좌표로 보면은 1 빼기 1이니까 2가 되겠죠. 그리고 4 빼기 1을 하면은 2가 됩니다. 그리고 PQ2를 계산을 하겠습니다. 똑같이. 자, PQ2는 루트 3 빼기 1이니까 루트 3 더하기 1이 되겠죠. 그리고 3 빼기 빼기 1은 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4 빼기 2는 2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거 보십시오. 이거를 외적을 좀 간편하게 구하기 위해서 외적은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혹시 이게 제 설명이 어렵다면 외적을 먼저 검색하고 보십시오. 자, 근데 방법은 가르쳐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x 성분의 외적을 구하려면은 이렇게 곱한 수에서 이렇게 곱한 수를 뺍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곱한 수에서 이렇게 곱한 수를 빼면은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이제 y 성분을 구하려면은 이 가운데 y 좌표를 없애놓고, 자, 보세요. y 좌표가 없다 생각했을 때 이렇게 곱한 수에서 이렇게 곱한 수를 뺍니다. 자, 0인 거 암산 되셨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z 성분을 구하려면은 z 좌표가 없다 생각하고 이렇게 곱하기에서 이렇게 곱하기를 빼요. 그러면은 자, 4루트 3에서 2루트 3을 빼면은 2루트 3이 되고요. 그리고 2에다가 또 2를 빼면은 이 유리수 부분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예. 자, 이렇게 제가 맞는 설명을 했습니까? 뭔가 계산이 제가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게 나왔습니다. 루트 3 더하기 1, 2, 2 맞고요. 그리고 여기 PQ2가 루트 3 더하기 1, 4, 2가 나왔습니다. X 성분이 마이너스 4가 되고요. 그리고 Y 성분이 없어지는 거 맞죠? 그리고 Z 성분이 혹시 잘못됐는지를 보겠습니다. 4루트 3에서 Z 성분이 잘못됐네요. 요렇게 곱하기에서 요렇게 곱하기를 뺄 때 여기가 더하기 2가 됩니다. 이게 외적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2입니다. 제 사진 때문에 안 보이죠? 2루트 3 더하기 2가 있습니다. 자, 외적은요, 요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거 크기를 구하라 그러면은 벡터의 크기 구하는 방법 알죠? 자, 각 성분을 제곱해서 루트 씌우는 겁니다. 거기다 2분의 1을 더하면은 바로 이 PQ1, Q2, 세 꼭지점으로 하는 넓이가 됩니다. 자, 암산해보죠. 4, 4, 16 나오죠? 요거 제곱하면 2루트 2 더하기 2를 제곱하면은 12 더하기 4, 16에다가 여기 또 4의 제곱 16이 있으니까 32가 되고요. 그리고 요거를 제곱하는 과정에서 8루트 3이 나옵니다. 요게 넓이라는 거죠. 요게 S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4를 빼내면은 2분의 1과 상쇄되기 때문에 4를 빼냈을 때는 8이 되고요. 2루트 3이 됩니다. 그래서 제곱을 했다고 했을 때는 8 더하기 2는 10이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복잡한 계산을 안 해도 되는데요. 제가 이거를 생방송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미숙한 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외적을 구하는 방법만 제가 설명을 드리면 하나가 한 벡터 성분이 ABC, 그리고 또 다른 벡터 성분이 물론 시점이 이렇게 일치해야겠죠. 뭐 DEF다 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X 성분을 구하고 싶다고 하면 자, 요 AD를 X 성분을 없애는 거죠. 우리 X자 쓸 때 어떻게 쓰죠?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BF에다가 C2를 뺀 게 X 성분입니다. 그럼 Y 성분을 구하라고 하면 이쪽 가운데 거를 없애요. 그러면 A, C, D, F가 남잖아요. 그죠? 그럴 때 X를 쓰는 요 방향으로 빼는 게 아니고 우리 X를 쓸 때 이거부터 쓰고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반대로 X자를 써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무슨 얘기냐면 CD에다가 AF를 한번 뺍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Z 성분을 계산하라고 했을 때는 Z 성분을 없앤 다음에 도로 X자 쓰는 그 형태로 되돌아옵니다. AE에서 BD를 뺀다 이겁니다. AE에서 BD를 뺀다 이겁니다. 어떻게 하는지 대충 감 잡혔습니까? 요게 외적이라는 녀석인데요. 그걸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각 성분을 제곱시켜서 루트를 씌웠죠. 그런 다음에 2분의 1. 이 외적을 한 거의 크기가 거기다 2분의 1을 곱한 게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라는 겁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그러면은 쓸데없이 머리를 많이 안 쓰셔도 좋다 이겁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